다음은 국제교류 부처장님이신 남기림 국어국문학과 교수님께서 국제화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국제화프로그램 설명하게 된 어, 국제교류 부처장을 맡고 있고 국어국문학과에 재직 중인 남기림이라고 합니다. 네. 어, 우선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학생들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합니다. 어, 제가 여러분들 지금 너무나도 많은 정보량과 새로운 정보를 들어서 좀 지루하시기도 하고 힘드시기도 하고 그럴 것 같은데 시야를 국제적으로 넓혀가지고 편안하게 좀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자료집에 있는 걸 보시면 여러분들이 사전 질문을 저희들한테 해주셨는데 관심 있는 부분이 주로 해외 명문대 서머 스쿨하고 외국대학 복수하기, 교환학생 이런 부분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재배치를 해서 프로그램을 보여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자료집은 가지고 가셨다가 월별 일정이라든지 시기라든지 교류대학 이런 목록들을 확인할 때 활용하시고요. 이 자료를 따라오시면, 발표 자료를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두 가지 정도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로, 첫 번째로는 어, 교환학생에 관심을 가지시는, 가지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반드시 지원 요건과 지원 시기를 확인을 좀 잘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선생님 저는 꼭 교환학생 가고 싶어요 라고 말하는 학생들이 일 학년 때 굉장히 많은데 막상 지원을 하려고 보면 영어 성적이 없다든지 공인된 성적이 부족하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지원 요건 이번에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이 학기 때 나가고 싶으면 일 학기 때 지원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원 시기 항상 미리 해야 된다는 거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두 번째로 중요한 이야기는 어, 여러분들이 그 경북대학교에 지원을 하셔가지고 저희들이 오랜 노하우와 국제적인 네트워크와 이런 전통적인 세계 유수 대학과의 관련 저희가 교류 실적들이 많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이 어, 마음만 먹으면 어떤 곳이라도 간, 어, 원하는 계획만 철저하게 세우면 갈 수 있다. 이런 마음을 먹으시고 저희 설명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해외 명문대 서머 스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목적 및 파견 현황을 우선 보시면 목적은 아까 그 대외 홍보 부처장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예일대학이나 위스콘신이나 유씨 버클리처럼 해외 명문대 서머 스쿨에 학생들을 보내서 학점을 이수하게 하고 그 학생들과의 문화 교류를 시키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의 장점은 뭐냐면 저희가 굉장히 비싼 프로그램인데요. 프로그램의 전액을 지원하는 그런 프로그램이고 어, 여기 지금 파견 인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십구 년에 육십육 명, 이천이십 년부터는 좀 적어진 이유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지원을 했다가 코로나 이후에 어, 온라인으로 전환이 되면서 포기한 학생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랬고 올해는 이제 이십삼 명 온라인으로 수강 그냥 하겠다고 하는 학생들이 있어가지고 이제 지속이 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예일대학, 위스콘신, 유씨 버클리 프로그램 비용이 보시, 보이실 겁니다. 학생들이 여기서 반드시 자기가 내야 되는 거는 항공료만 내면 되고 나머지는 모두 학교에서 지원을 합니다. 어, 그리고 어, 아까 제가 자격 요건 잘 확인하셔야 된다고 했는데 어, 예일 같은 경우에는 토플 백, 위스콘신은 토플 팔십, 그리고 버클리는 토플 팔십입니다. 어, 그 부분 잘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뭐 이렇게 낮은 점수는 아닌 것 같고 조금 저희가 어, 이 학교는 이제 우수 명문대다 보니까 좀 높고요. 그리고 뒤에 나, 나중에 보시면 교환학생이나 복수학위생 같은 경우에는 좀 조정이 좀 있기도 하니까 편차가 있으니까 잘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프로그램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이 자리에 오신 분들에게 한 가지만 더 설명을 추가로 드리고 싶은 거는 저희가 미국 대학 이외에도 유럽 대학에 어, 새로 저희가 신규로 발굴한 대학을 지금 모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 학년 학생들이 온라인이라도 코로나 시기라도 좋다, 나는 가고 싶어 라는 학생들은 사월 일일, 사월 초까지 모집 기간 마감이니까 국제교류처로 반드시 연락 주셔서 무료 프로그램도 그중에 절반 이상이 있습니다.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어, 외국대학 복수학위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는데 이거는 복수학위라는 말 자체가 두 개의 학위를 따는 것이죠. 경북대학교의 학위와 저희가 파견, 파견을 보내는 그 대학의 학위를 두 개를 보는, 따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시스템은 경북대학교에서 이 년을 보내고 그 학교에서 이 년을 보낸다든지 아니면 경북대학교에서 삼 년을 보내고 그 학교에서 일 년을 보낸다든지 해서 이 플러스 이, 삼 플러스 일로 저희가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파견 현황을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오십팔 명, 십구 년도에 사십칠 명, 이십 년도에 이십오 명, 코로나 시기니까 좀 줄었죠. 이렇게 됐고요. 보시면 서류 접수를 하고 면접, 선발, 필수 프로그램을 저희가 이수를 시켜가지고 이제 보내게 되는데 지원 자격을 보시겠습니다. 형량 평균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의외로 그냥 자기 학점을 잘 관리하지 않은 학생들이 많은데 저희가 이런 학생들을 모집할 때 보는 것은 딱 두 가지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전에 직전 학기까지 성적을 어떻게 받았느냐, 평량 평균, 영어 성적은 충분하냐, 요거를 보거든요. 요 두 가지를 좀 잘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이 플러스 이로 운영하고 있는 대학이 여덟 개 대학이 있고 삼 플러스 일으로 운영하고 있는 대학이 열두 개 대학이 있고요. 지원금이 다음과 같이 지원됩니다.
보시면 이천육 년도에 그 복수학위를 파견됐던 분들이 지금 현재 텍사스 에이앤엠이나 어, 울산대학교 교수로 재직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직전에 이천이십 년도에 복수학위 파견한 학생이 현재 어, 미주리 대학교 석사 장학생으로 그, 대, 그 대학에 계속 머무는 경우, 경북대학교 학위와 미주리 대학교의 학위를 따고 석사로 바로 미주리로 진학하는 경우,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더 좋은 대학인 유티 오스틴에 가서 석사로 입학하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으니까 어, 잘 보셨다가 벤치마킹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중에 이제 교환학생들 갔던 우수 사례들이 나중에 그 이 프로그램 마치고 설명하니까 그 선배들의 설명도 꼭 들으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교환학생 프로그램 정말 관심 많으시죠? 보시면 어, 교환학생은 기본적인 개념은 경북대학교에 등록금을 내고 해외 대학에서 한 학기 이상의 어, 그 학점을 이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가장 좋은 건 경북대학교에 등록금을 내고 더 비싼 학교에 가서 더 좋은 강의를 들을 수 있다든지, 어, 해외 친구들을 만들 수 있다든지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겠죠. 보시면 이천십팔 년도에 구백, 구백십육 명, 이천십구 년도에 칠백사십일 명, 이천이십 년도에 어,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줄었죠. 이백이십오 명. 그러니까 매년 거의 한 천 명 가까이, 가까이 학생들을 내보내 왔는데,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하고 다른 이유는 뭐냐면 이 자료 수치가 좀 다른데 이 수치는 한 학기 기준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어, 몇 학기를 이 학생을 보냈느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자료에서 수치가 좀 작은 이유는 그냥 쭉 일 년 이상 있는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수치가 차이가 있다는 거 여기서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선발 과정과 지원 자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사하고요. 근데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어요. 이렇게 어, 저희가 보시면 영어권, 유럽권, 아시아권 이런 대학들이 있고 해마다 이런 학생들을 내보내 왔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학생들이 나는 진짜 가고 싶은데 영어 성적도 너무 부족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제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가 어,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케이엔유 글로벌 게이트웨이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것인데 예비 프로그램입니다. 말 그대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영어 성적도 부족한 것 같고 어떻게 지원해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학생들을 저희가 모아서 이 학생들에게 어, 해외 교환학생이나 복수학위를 신청할 수 있도록 그런 중간 징검다리 역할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세부 프로그램을 보시면 좋겠는데요. 어학 집중 교육 과정을 해서 토플을 저희가 점수를 딸 수 있도록 해주고요. 그리고 외국인 교환학생이나 이미 파견되었던 교환학생들과의 멘토링을 어, 해주고, 그리고 외국 문화나 수업을 그, 그 교환학생 이전의 수업을 특강을 듣게 해서 이 학생들이 무난하게 그 다음 학기에 어, 자기가 원하는 복수학이나 교환학생 프로그램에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혹시라도 외국에 꼭 나가고 싶은데 영어에 자신이 없어, 이런 학생들은 어, 지원을 한번 해보시는 게 어, 괜찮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기타 국제화 프로그램입니다. 이 부분부터는 여러분들이 이제 질문을 주시거나 일반적으로 궁금해하지 않은데 대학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국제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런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친구들을 만나면서 아, 외국에 나갈 수도 있구나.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점수가 되어서 저희가 이제 학생들을 교환학생을 뽑거나 할 때 어, 가산점을 준다거나 이제 이런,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글로벌 역량 인증 프로그램이라든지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이런 여러 가지 인증 프로그램에 이런 그 국제화의 이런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보고 있으니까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해외 인턴십인데 파견기관은 코트라나 해외 무역관이나 미군 캠프에 학생들을 보내서 학점을 이수하게 하고 어, 인턴을 보내는 프로그램이고요. 두 번째는 가, 언어 가상교환 프로그램 또는 문화 가상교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지금 특히 코로나 시기이기 때문에 저희가 학생들한테 모집 공고를 내서 프랑스에 있는 뭐 버건디 대학에 있는 학생들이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배우기를 원하는 학생들이 열다섯 명이 있다. 어, 보, 이 학생들과 교류하고 싶은 학생들은 어, 여기다 신청을 해라. 그래서 그 학생과 일 대일로 맺어줘서 이제 화상으로 한국어, 한국 문화를 우리는 배우고, 어, 우리는 가르쳐주고, 우리는 또 프랑스어와 프랑스 문화 또는 어, 뭐 영어 이런 것들을 연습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케이엔유 버디 프로그램은 지금 저기 보시면 주로 서양 학생들이 있는데 경북대학교를 교환 학, 교환, 그, 교환, 교환 학생 프로그램으로 오는 그런 유럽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학생들과, 어, 그런 학생들과 친구가 되어서 학생들을 도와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이 학생들한테 교환 학생이 딱 오면 입국 절차라든지 어떻게, 어, 학교의 식당을 찾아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수강, 수강 신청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 학생들을 도와주면서 문화 교류를 하는 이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그리고 국제교류 학생 대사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 저는 이걸 좀 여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꼭 참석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이 프로그램을 꼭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이번에 어, 글로벌 윈터 스쿨이라고 해서 세계 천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어, 한국 문화와 한국어를 소개하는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이 프로그램을 전적으로 이 학생들이 다 운영을 했어요. 경북대학교 학생들이 다 운영을 했고 영어로 소개하고 친구들한테 한국어도 가르치고 뭐 그 북문에 가서 떡볶이도 먹는 것도 찍어가지고 올리기도 하고 학생들이 굉장히 즐거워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나도 외국에 나가도 되겠구나. 나도 좀 더 큰 세상을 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친구들을 어, 많이 만날 수 있도록 이 프로그램에 어, 좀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식 행사를 하고요. 그리고 외국인을 위한 문화 기획도 하고 그리고 국제화 프로그램을 지원하는 이런 어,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학부생들이 오면 한국어를 잘 못해서 그 리포트를 쓰거나 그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이러한 튜터를 하는 프로그램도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굉장히 그 주력적으로 하고 있는 아이더블유씨라고 하는 영어 글쓰기 센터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환학생이나 복수하기를 나갈 때 면접을 연습을 시켜준다든지, 어, 그 자기소개서를 봐준다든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최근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코로나 시기로 인해서 교환학생과 복수하기가 많이 줄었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아이더블유씨에서 새롭게 도입한 것이 저스트 토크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예약을 해서 와서 영어로 이야기하자. 저희가 십 분만 영어로 전화 영어를 하려고 해도 굉장히 프로그램이 비싼데 이건 무료거든요. 그래서 언제든지 아이더블유씨에 방문하셔서 자기가 영어에 대한 어려움과 고통과 뭔가 도움, 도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 이런 부분이 있으면 문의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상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제교류처의 주요 사이트가 있으니까 확인하시기 바라, 바라고요. 여러분들이 어, 사실 어떤 학생들은 지방 대학, 지방에 있는 대학에 왔다고 좀 실망하거나 그런 학생들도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지만 경북대학교가 보유하고 있는 국제적인 네트워크와 전통과 유수대학의 그런, 그런 것들을 활용한다면 더 넓은 세상을 저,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고 분명히 어, 원하는 목적을 이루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